관리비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관리비가 어마무시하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파티 하려고 케이크 사러 갈 거예요. 딸기 우유 생크림 하나 주세요.
딸기 우유 생크림.
네. 여러분, 저희는 트리를 꾸밀 거예요. 일단 여기 재료들 사놨는데, 짠! 그리고 이거는 메리 크리스마스 풍선 불 거예요. 한번 열심히 꾸며보겠습니다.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저 태어나서 크리스마스 파티 처음 해봐요. 너무 신나요. 오, 와!
우와.
산타! 파티 한번 하기 힘드네요. 안 되지? 현기증.
여보, 천천히 해.
이제 창문에 붙여볼 거예요.
일단 이렇게 직각으로 다 펼쳐?
응.
어? 이거 맞아? 생각보다 이렇게 숱이 없어 보이냐? 탈모.
원래 밑에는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얘가 좀 머리숱이 많아 보이긴 해요. 어? 아, 얘가 이거 중간인가 봐요, 뭐.
그래?
어. 아닌가? 아, 얘가 제일 넓어 보이긴 한데, 그치?
응.
아, 얘를 너무 이렇게 살짝 올려야 되나 봐, 위로.
근데 왜 얘들이 듬성듬성해?
그러니까. 숱이 약간 좀 적은 느낌?
요거 요거 쓸게.
아, 얘를 펼쳐야 되나 봐, 또. 가지가지를.
아!
와, 이거 언제 다 하냐?
뭔가 자동 트리 있으면 좋겠다. 쓱 하면 켜졌다. 원터치 트리?
원터치 트리.
개발해. 내년 연말에 팔아먹자.
왼쪽. 벌써 끝났어?
아니, 튀기려고. 현기증 나. 여보다. 현기증 나.
됐다.
트리를 얼른 꾸미겠습니다. 짠! 트리 완성!
어.
여백 없는 too much한 트리입니다.
우와.
너무 예쁘죠?
나 차에 밀어버리네. <laughs> 약간 풀리긴 했어.
탕수육, 궁중 떡볶이, 가리비찜, 치즈 퐁듀, 그리고 신랑이 짬뽕 끓이고 있어요.
이거 찬물에 털어야 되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앞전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서 좀 꾸미는 그런 영상을 찍었고요. 지금은 이제 올 한 해를 되짚어보는 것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일단 2022년도 올 한 해는요, 저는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더라고요. 결혼식도 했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도 했고, 다시 회사에 취업도 했더라고요. 이렇게 힘든 치료를 잘 끝낼 수 있게 응원해주시고 항상 기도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고, 1년 검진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여전히 치료를 하고 계신 분들도 치료 무사히 잘 마치시고 빨리 회복해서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진짜 간절히 제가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와서 가발 없이 이렇게 평범하게 회사 다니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 너무 이게 소중하다는 거를 지금 다시 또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건강관리 정말 더 열심히 잘 해서 앞으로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회계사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어요. 근데 회계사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음과 동시에 제가 진단을 받아버려서 그게 잠깐 스톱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제가 이렇게 일상으로 복귀를 하면서 제가 꿨던 꿈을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회계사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공부하랴 회사 다니랴 영상에 많이 집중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큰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별거 아닌 사람이지만 그래도 혹시나 저를 기다려주실 수도 있으신 분들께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켠 거거든요. 제가 아마 회계사 공부를 직장 다니면서 하려면 최소 2년, 2년 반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앞으로는 공부에 조금 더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제가 기회가 된다면 영상 편집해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2023년도에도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100번 1000번 말해도 모자랄 만큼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제가 더 멋진 사람이 돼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